준호 옆에 옆에.
에어 화이팅!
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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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.
아니 슈퍼는 저렇게 족같은 거 씨발 왜 그래? 개프로 일하지. 뽀록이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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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. 백코트 백코트.
아니 더 붙어야지 뭐해.
리바 리바 오케이.
쭉 가, 쭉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할수
백코 백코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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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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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
배지현 45도 봐 45도.
현준이 형 파울 한번 더 하면 형 바꿔요.
만사 뭐야?
아니야 뽀록 아니야. 저 계산
야 무시해 무시해 신경 쓰지 마.
어야
스윙. 아 왜 리바를? 어 괜찮아 백호해 백호해.
뭐야 뭐야 너야. 붙어야지 뭐해?
Good D야. Good shot!
에어 타임아웃이요. 에어 타임아웃이요.
민서가 민서가 민서 왜 이렇게 신났어?
우리 했잖아 우리.
아 이렇게 흐름 끊기? 오케이 오케이 김민서 고도의 작전.
뭔, 뭔 느낌인지 알아? 뭔 느낌인지 알아?
저희 2점 덜 올라갔어요. 아 네. 확인해줘. 안지래. Good D야 good D야.
지훈이 움직여. 지훈이 움직여. 지훈이 움직여.
지현 돌아.
지훈이 움직여.
오케이 good good. 형 점수 제가 볼게요.
로바 로바.
Good디야. Good디야.
리, 리, 리.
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. 굴리 굴리. 형 형.
Nice. Good shot!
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리바야.
리바. 아, 파울이. Nothing, nothing. 오케이.
어 지금 분위기 분위기 존나 좋아 지금이야.
오케이.
화이팅! 수비 집중해 수비 집중해. 리바 확실하게.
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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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잘 참았다. 괜찮아, 괜찮아, 백코트. 나 안 나와도 잘 찍어서.
잘 피해 다녀. 어. 오케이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하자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구파울이야 구파울.
잘 끝났어, 잘 끝났어, 잘 끝났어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이거 주문이 미쳤네.
내 신분증 나한테 있어. 내가 막 없잖아.
어, 수, 수면 고맙다.
어. 배지훈 섹시하다.
박스 봐요, 박스 이따가. 어, 뭐.
바- 반했다. 아 nice. Good shot good shot.
리바, 리바, 리바.
박스 아웃 해 박스 괜 괜찮다.
괜 리바, 리바, 리바.
아이 아이 good.
아, good shot!
수비하자 수비하자.
수비 수비!
Good디야 good디야.
Good D good D!
말이 몇 발을 걷는 거야 이거. 아 뱅크 씨.
코너 코너. 분리야. 까비 까비.
동점이야.
수비 수비!
하나 막으면 돼.
수비!
아씨 목 아파.
아이 good D야 good D야. 뱅크를 왜 이렇게 만든 거야?
오케이. 멋있다.
먼저 뛰 먼저 뛰어 먼저 니가.
형 정성 제가 확인할 테니까 아무도 안
리바 그냥 믿어 너.
지금 과감하게 땡겨 그냥.
안 땡겨 그래서.
Good shot!
샤!
지훈아 더 뒤로 와. 어, 지훈 더 뒤로 와. 지훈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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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제 라인 안
빨간 빨간 쪽 있어. 오케이 오케이 good. 수비하자 수비하자.
지훈아 라인 땡겨 지훈아 라인
체크만 해 체크만 해 체크만 해. 아이.
지훈아 지훈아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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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번.
걸렸어 걸렸어.
쭉쭉쭉쭉쭉. 아우. 백호 백호 백호. 목이 안 나와 이제.
손만 들어 손만 들어. 지훈 괜찮아 지훈.
지훈 잘못한 거 없어. 잘못한 거 없어. 아 이거 씨발 이거는 잘못한 지가 박아.
덩치만 날라.
왜 왜 나 아까 가가지고 이지랄했는데.
아 근데 내가 이거 내가 보이잖아. 지훈 지훈 잘못한 거.
지훈 good D야 good D.
어 good이야 good이야. 잘했어.
잘했어.
Good이야 good이.
다음에 안 하면 돼.
몇 개야?
지훈아 라인 땡겨.
45도 네가 봐야 돼. 네가 봐야 돼 임마.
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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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아니 이런 걸 잡아줘야지.
일단 가, 일단 가. 백호해.
저 에어 타임 있나요? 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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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반 있어.
아니 아까 안 썼잖아.
후반 있잖아.
Good D!
나이스.
2대1이야, 2대1.
어, 왜 이렇게 멀리?
오케이. 수비 하나, 하나 막자, 하나 막자.
수비 수비 수비.
나가줘 나가줘. Nothing이야 nothing이야 쭉 가 쭉 가.
오케이. 백호해, 백호해. 이제 진짜 하나야, 하나 막아.
하나만 막아 하나만.
하나만 진짜 하나만. 자 좋아 잘하.
아니 아니 아니야. 야야야.
에에에에에에에.
야, 항의하지 마.